홀리첸이 알려주는 성공 열쇠. 젊음은 엄청난 가치가 있지만 노력하지 않는 젊음은 가치가 없는 것이다. 다른 사람이 받아들일 수 없는 고통을 감수하고 다른 사람이 참을 수 없는 화를 참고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면 다른 사람이 누릴 수 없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다. 세월은 당신의 피부를 주름지게 할 수 있고 생명의 열정을 잃어버린 당신은 당신의 영혼을 주름지게 한다. 혼자서는 무엇이든 농담을 할 수 있지만 자신의 미래와는 농담할 수는 없다. 다른 사람이 당신을 무시하면 매우 불행하다. 자기가 자기를 무시하면 더욱 불행하다. 진정한 인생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일찍 깨닫느냐에 달려있다.